안녕하세요. 7월 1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2022년 제2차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 미분양이 누적되고 집값 하락세를 보인 17개 시군구에 대한 규제지역 해제가 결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투기과열지구 49곳 중 6곳, 조정대상지역 112곳 중 11곳이 7월 5일부터 규제지역에서 제외됩니다. 수도권은 여전히 상승세인 지역이 있고 미분양이 많지 않아 일부 도서지역만 해제됐습니다. 지방 중심의 규제 해제여서 수도권 아파트 시장에는 별다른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수도권에서는 오히려 변경되는 대출 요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7월 이후 생애 최초 구매자와 서민과 실수요자들이 완화된 주택담보대출 요건을 적용받아 중저가 아파트의 급매물 거래에 나설 수 있습니다. 다만 DSR 규제가 총대출액 1억 원을 넘는 차주로 확대되는 데다 금리 추가 인상, 경기 불확실성, 계절적 비수기 등으로 매수 심리가 풀리기 어려운 상황이어서 거래시장의 부진한 흐름은 한동안 계속될 전망입니다. 동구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마이너스 0.16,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06 하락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101.3, 지난주 대비 마이너스 0.2 하락하였습니다. 전국 아파트 가격이 3주 연속 마이너스 0.01% 하락하고 서울은 보합으로 나타났습니다. KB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KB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전국 아파트는 3주 연속 마이너스 0.01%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37.1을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훨씬 더 많은 상태로 시장이 더욱 위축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천시 동구 전체 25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420개로 지난주 대비 15개 증가하였습니다. 2개 단지에서 매물 2건이 가격을 올리고 6개 단지에서는 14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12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송림동, 동산휴먼시아의 203동 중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45억에서 3.2억으로 0.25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송림동, 송림풍림아이원의 116동 2층 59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2.75억에서 2.85억으로 0.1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송림동, 송림휴먼시아 1단지의 103동 1층 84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3.8억에서 3.6억으로 0.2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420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104개, 24.76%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275개, 65.48%, 동일 매물은 28개, 6.67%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1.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307개, 73.1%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73개, 17.38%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27개, 6.43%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8.45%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인천시 동구 25개 아파트 단지에는 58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22개 평형에서 37.93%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50.0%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11.64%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인천시 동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송림동 인천 LH브리즈힐 평당가가 1,492만원으로 1위로 나타났으며 송현동 솔빛마을주공 2차 1단지 평당가가 1,372만원으로 2위, 송현동 솔빛마을주공 2차 2단지 평당가가 1,340만원으로 3위, 송림동 송림파인앤유 주상복합 평당가가 1,322만원으로 4위, 이어서 송림동 동산휴먼시아, 만석동 만석웰카운티, 송림동 송림풍림아이원, 송림동 동산휴먼시아 1단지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